하모니 가메기에서 백고동 3팩을 구매했네요. 이렇게 자숙으로 이렇게 다 손질이 되어 오니 먹기가 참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덤으로 초장도 하나 딸려왔어요. 참고로 어떻게 먹으면 맛있는지 이렇게 설명서까지 곁들이니 너무 좋습니다. 아직 맛보기 전이지만 후기에서 모든 분들이 일반 골뱅이보다 훨씬 맛있고 쫄깃쫄깃하다니 한번 먹어보고 맛있으면 다시 저도 재구매하겠습니다. 사장님 맛있게 잘 먹고 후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